다이아요리. 맛있는 가지밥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재료 준비 살펴봐요. 쌀 2컵, 물 1컵 반, 가지 300g, 돼지고기 120g, 후추, 맛술 필요하고 식용유, 파, 간장, 그리고 양념장 만들기 참고하세요. 가지 끝부분을 잘라주는데 이곳에 가시가 있어요. 잘못하면 손이 찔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꼭지를 잘라주세요. 가지의 반을 자르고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이번엔 돼지고기 120g을 썰어줄 거예요. 기름이 있으면 떼어내 주시고 잘게 잘게 다져주세요. 저는 목살 부위를 했고요. 안심이나 등심으로 하셔도 돼요. 다진 고기에 후추 솔솔, 맛술 2스푼 넣어주시고 조물조물 섞어서 10분 이상 두세요. 냄비에 식용유를 넣고 파를 넣어 파기름을 내어줄 거예요. 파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시고 돼지고기를 볶아주세요. 돼지고기가 반 이상 익었을 때 가지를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가지를 볶다가 가운데 자리를 만들어서 간장 2스푼을 넣고 보글보글 끓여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섞어주시면 돼요. 간장을 먼저 끓여주는 건 약간의 불맛을 내기 위함이에요.
잘 씻은 쌀 위에 볶은 것들을 담아줍니다. 와, 이렇게만 봐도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전기밥솥에 넣고 꼭 잡곡으로 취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밥이 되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아이와 함께 먹는다면 간장, 설탕, 참기름, 통깨를 만들어서 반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그 반에 고춧가루, 다진 마늘, 다진 파를 넣으면 어른 양념장이 완성이에요. 매콤한 양념장만 만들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가지 양념장을 모두 만들었어요. 가지밥이 완성되었어요.
성공!
아랫부분까지 잘 섞어주세요. 접시에 담아 통깨를 솔솔 뿌리고 맛있겠으니까 사진 한 방. 양념장을 잘 비벼서 한 스푼 떠서 가지밥에 넣어 비벼 드시면 아주 그냥 꿀맛이죠.
팁으로 가지밥은 볶은 김치와 잘 어울려요. 영양과 맛과 간단함까지 겸비한 가지밥 한번 만들어 먹어보시면 그 매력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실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